송도에 없던 라이프스타일몰 시대가 시작됩니다. 주변 주거단지와 기업 방문객을 흡수하는 최중심 대로변 코너에 자리한 S5시티는 최고 9층 높이 규모의 압도적 스케일을 가진 송도의 새로운 랜드마크입니다. 기분 좋게 걷고 머물며 트렌드 세터들이 모여드는 이곳에서 오랫동안 대형 상업시설을 기다려온 송도의 바람이 실현됩니다. 단지를 가로지르는 중앙보행 통로는 이동을 편리하게 하고 상가 접근성과 가시성을 높여줍니다. 또한 두 개의 동을 잇는 브릿지를 설계하여 고객이 한 곳에 머물지 않고 자연스럽게 오가는 순환형 동선으로 머무는 시간이 더 길어지도록 할 것입니다. 쇼핑 공간 그 이상의 휴식과 여가, 레저가 있는 송도 5공구 최대의 라이프스타일몰 S5시티가 송도의 삶을 바꿉니다.